안녕하세요. 아내 림프암을 항암치료 없이 완전 관해시킨 면역닥터 서재건 원장입니다. 최근 국내 암센터에서 면역항암제를 사용하는 빈도가 매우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5년부터 국내 허가된 면역항암제는 표적 단백질의 종류에 따라서 PD-1 억제제, PD-L1 억제제, CTLA-4 억제제, CAR-T 세포치료제 등 4가지 분류 총 9종이 있습니다. 이들 약제는 다양한 암종에서 사용되며 단독 또는 병합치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단독 치료 비율은 30에서 40%이고 세포독성 항암제와 병합은 가장 많아서 40에서 50%에 이릅니다. 표적 항암제와 병합은 10에서 20% 나타납니다. 혈액암에는 면역항암제 단독 또는 표적항암제 병합이 많고 고형암에는 면역항암제와 세포독성 항암제 병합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국내 자료를 보면 매년 20에서 30% 이상 면역항암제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고형암에서의 사용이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기존 항암제에 비해 부작용이 적고 면역 효과가 일단 나타나면 1년 이상 길게 지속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치료를 중단해도 간혹 항암 면역 효과가 계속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면역세포는 기억 기능이 있어서 한번 인지한 암세포가 변이를 하지 않는다면 계속 공격하는 본능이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2년 전에 면역항암제 키트루다가 아직 표준치료로 부족하다는 내용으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저희 의원에 자가면역질환이 있던 암 환자 중 키트루다 치료를 받은 후 병세가 심각해진 분이 계셨습니다. 면역항암제의 가장 심각한 부작용은 과잉 면역 반응입니다. 사이토카인 폭풍으로 인해서 염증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반응이 일어나는지 알아야 정확한 대응을 할 수 있는데 당시엔 키트루다 경험이 적은 의사를 만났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다행히 최근엔 면역항암제 사용 후 심각할 정도로 염증이 심해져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은 없습니다. 염증이란 본래 면역세포가 상처, 병원체 감염, 화학적 자극 등에 반응할 때 생기는 정상적인 면역 반응입니다. 면역항암 치료를 받으면 면역세포가 민감해져서 암세포를 잘 인지하고 잘 공격합니다. 암세포들과 이전보다 치열하게 싸우기 때문에 염증이 더 많이 생깁니다. 염증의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는 것으로 면역항암제의 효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면역항암제의 자극을 받은 면역세포의 공격력은 월등히 강하다면 암세포가 죽으면서 암 사이즈가 줄어듭니다. 암 사이즈가 줄면 암세포가 만들어내는 독소도 줄어들기에 면역세포는 덜 자극받고 덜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처음보다 염증 반응이 점점 줄어들고 건강이 회복되고 있다면 치료 효과가 매우 좋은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암세포 수가 많고 성격도 매우 공격적인데 면역항암제가 면역세포를 거의 자극하지 못한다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염증 반응은 일어나지 않거나 미약합니다. 염증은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인지해 공격할 때 나타나는 반응인데 인지를 못하면 공격하지 못할 테니까요. 처음부터 염증 반응이 없거나 매우 약한 경우라면 효과가 없는 것으로 판단하면 됩니다. 암세포도 강력하고 면역항암제의 효과도 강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몸 안에서 큰 싸움판이 벌어집니다. 암이 있는 모든 부위에서 염증 반응이 크게 일어나기에 많이 아프고 열이 납니다. 이 경우 진통해열제를 쓰고 싶지만 통증을 줄이고 열을 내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몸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는 것입니다. 싸움이 났을 때 이기려면 병력을 더 보충하고 전쟁 물자도 충분히 지원해야 합니다. 축구에 비유하면 사이모신 알파 주사는 측면 공격수이고 아미노산 수액과 비타민 B와 C, 글루타치온 주사는 미드필더 역할을 합니다. 이럴 땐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몸을 지원해야 합니다. 생식분말 중심 식사와 영양제를 꼭 섭취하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심한 운동은 피하세요. 대신 가벼운 몸풀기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엔 과잉 면역 반응이 생기기도 합니다. 면역 항암제에 의해 각성한 면역세포들이 암세포를 공격하지 않고 정상세포를 공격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엔 암이 있는 곳에선 염증 반응이 약하고 다른 곳에서 큰 반응이 생깁니다. 염증 반응이 너무 심해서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수준이라면 과잉 면역 반응이 분명합니다. 이럴 땐 주저없이 치료를 중단하고 면역 반응을 줄이는 조치에 나서야 합니다. 과잉 면역 반응은 저절로 줄어드는 법이 없습니다. 면역 항암제로 인한 과잉 염증 반응은 거의 모든 장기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도 매우 다양해 특이 증상으로 구별할 수 없습니다. 피부에 나타나는 발진, 가려움증, 피부 건조, 백반증 등은 가장 흔한 부작용 중 하나입니다. 설사, 복통, 대변에 피가 섞이거나 구토 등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심해지면 심각한 대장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피로와 황달, 복통과 소화불량이 있으면서 혈액검사에서 간 수치가 상승하는 간염이 생기기도 합니다. 피로, 두통이 주 증상인 갑상선 기능 이상과 시야 이상이 동반되는 뇌하수체염도 생길 수 있습니다. 피로감 외에 저혈압, 체중 감소 같은 증상이 생긴다면 부신 기능이 나빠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기침, 호흡곤란, 가슴 통증이 생기는 폐렴, 근육과 관절이 아프고 근력도 약화되는 근염 또는 근무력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소변량이 감소하고 몸이 붓는다면 신장 기능이 나빠진 것입니다.
두통, 어지러움, 근육 약화와 감각 이상까지 생기는 뇌염과 가슴 통증, 호흡곤란, 부정맥이 생기는 심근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면역항암제로 인한 면역 과잉 반응은 일반적인 염증 반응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 염증 반응인 피로감, 열감, 통증, 복통, 설사 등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심각한 증상이 나타나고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암센터에선 면역항암 치료를 할 때 스테로이드와 면역억제제를 포함한 선제적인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증상을 수시로 묻고 정기적으로 혈액검사, 영상검사 등을 시행합니다. 항암치료 직후 검사는 과도한 염증 반응이 생기는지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할 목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염증이 심해지면 탈수가 일어나는데 이를 막기 위해 수액을 연결합니다. 과한 피부 반응에는 보습제와 연고, 약물을 적극적으로 처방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심각한 경우까지 이르지 않지만 관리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심각해지면 치료를 일시 중단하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선 영구적으로 중단하기도 합니다. 암을 치료하다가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면역항암 치료를 받을 땐 과잉염증이 일어나지 않도록 환자 자신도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합니다. 면역항암 치료만으로 암이 극복되는 경우는 희박합니다. 면역세포의 공격력이 암세포를 압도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어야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환자 자신이 면역세포를 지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철저한 식이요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무거나 골고루 먹으란 말은 무시하세요. 아무거나 먹으면 염증이 늘어납니다. 염증 물질이 많으면 면역세포들이 이것을 제거하느라 암세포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염증 물질을 제거하는 것이야말로 면역세포를 지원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생식분말 중심 식사를 하면 오메가3가 많은 식사, 항산화 물질이 많은 식사, 프로바이오틱스가 많은 식사가 되기에 염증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염증을 현저히 줄이는 식사야말로 암세포에겐 불리하고 면역세포에겐 가장 유리한 환경을 조성해 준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염증을 줄여주는 자연요법을 실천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체온을 올려주는 원적외선을 이용한 것과 자율신경계를 안정화시키는 침술도 권장합니다. 요가, 명상, 스트레칭, 맨발 걷기와 혈액과 림프 순환을 도와서 염증을 줄이는 데 일조합니다.
그 외에 비타민C, 비타민 E, 코엔자임 Q10 같은 항산화제도 염증을 줄여줍니다. 알로에베라, 녹차 추출물, 밀크시슬 같은 허브나 천연 추출물도 염증 해소에 좋습니다. 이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최근 면역 항암제가 암 표준 치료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기존 항암제에 비해 부작용이 적고 면역 효과가 일단 나타나면 1년 이상 길게 지속되는 것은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과잉 반응이 나타나면 염증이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빠르고 폭발적으로 커져 사망하기도 합니다. 증상이 너무 심하다 생각되면 지체하지 말고 즉시 경험 많은 의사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치료에 성공하려면 암세포를 압도할 만큼 큰 면역력이 필요한데 면역항암제를 맞아도 면역이 충분히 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암 면역치료를 통해 꼭 암을 치료하고 싶다면 면역세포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세요. 축구는 공격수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죠. 다른 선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병원 치료제 중 사이모신 알파1 주사는 측면 공격수이고 아미노산 수액과 비타민C, 글루타치온 주사는 미드필더입니다. 수비도 중요합니다. 생식분말 중심 식사와 항산화제들은 암이 만드는 염증과 독소를 막아주는 훌륭한 수비수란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